감히 누가 송가인에게 히트곡을 논하는가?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맙시다. 트로트계의 여왕 송가인은 단순히 히트곡의 여부로 논해질 수 없는 독보적인 가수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차트 성적이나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깊은 감성과 예술적 가치를 담고 있으며, 그녀를 둘러싼 히트곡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 더 이상 거론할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히트곡의 정의를 뛰어넘는 송가인의 음악성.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인기곡을 넘어 전통 트로트의 계승과 현대적 재해석이라는 측면에서 가치를 지닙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의 정서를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섰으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해 왔습니다. 차트에 오르지 않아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곡들을 만들어내는 가수, 그것이 송가인입니다. 특히 그녀의 곡은 전 세대를 아우르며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어르신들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움을 전달하며 단순히 흥얼거리는 곡을 넘어서는 작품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팬들, 왈가왈부 필요 없다. 송가인을 둘러싼 히트곡 논란에 대해 팬들은 단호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노래는 이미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이다. 숫자가 아니라 마음으로 기억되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라며 그녀의 음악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이 참여하는 모든 무대와 음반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꾸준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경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 이미 트로트계의 아이콘. 송가인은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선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는 히트곡을 논하기 이전에 트로트의 위상을 높이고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새로운 매력으로 인식시키는 데 앞장선 인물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세대를 넘어 공감과 감동을 선사하는 가치를 지닙니다. 마무리하며 감히 누가 송가인에게 히트곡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녀의 음악과 존재 자체가 하나의 히트입니다. 숫자로 평가할 수 없는 깊이와 가치를 가진 그녀의 음악에 대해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맙시다. 송가인은 이미 우리 시대의 목소리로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은 계속해서 사랑받을 것입니다. 혼수를 신경 쓰겠다는 발언으로 웃음을 자아내며 결혼식 준비에 적극 참여할 뜻을 밝혔습니다. 팬들은 이찬원 역시 진정한 의리의 아이콘, 결혼식 자체가 화제가 되겠다며 그의 헌신적인 모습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축가로 특별함 더한다. 여기에 송가인까지 축가에 동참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결혼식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독보적인 목소리는 결혼식의 감동을 배가시키고 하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송가인과 이찬원이 선사할 축가 무대에 큰 관심을 보이며 두 사람의 조합은 완벽하다, 역대급 결혼식 축가가 될 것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로트 빛나는 축제로 주목받는 결혼식. 은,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식, 트로트계 동료들이 모이는 화배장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송가인의 축가뿐만 아니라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할 것으로 예상되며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트로트계의 화려한 축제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마무리하며 이찬원의 헌신적인 참여와 송가인의 특별한 축가는 은가은과 박현호의 결혼식을 더욱 빛낼 예정입니다. 동료애가 넘치는 이들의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 결혼식이 트로트계에 오래도록 회자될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임이 확실해 보입니다. 신랑 신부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길 응원합니다.